그래요? 이사해야 될지도 모르는데 아니면 헤어져야 될지 누군가 하고 이 경우의 수는 걸렸대. 왜? 뭔가를 하나 집어넣어야 되니까. 보통 그 경우의 수를 봐서 해보니까 최근에 올 초에요. 이름을 지러 왔어요. 이름을 짓고 나서 내가 짓고 나서 마음에 걸려서 혹시 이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그냥 이랬어요. 그렇진 않은데요. 직업이 뭐야? 그러니까 공무원이래. 그래요? 근데 저 세종시로 가요. 그런데 그래서 내가 이 애가 나오면서 자기 세종시로 간대요.
음.
아, 이게 그것도 이혼은 이혼이다. 그게 어느 세월 동안 한 2, 3년은 지나고 나면 좋지요, 이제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진술충미인데 그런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뭐야?
그다음에
진술충미하고, 그 다음에 인오술생.
인신사해, 인신사해 아니에요?
인오술생은
진술충미면?
진술충미 띠는 그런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인신사해.
네, 인신사회생 띠는 무슨 뜻이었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자원묘유.
좌우명.
좌우묘유는 이게 무슨 글자죠?
집안에서 기둥 역할을 한다.
이게 무슨 글자예요?
왕.
왕지.
왕지니까 첫 번째 글자잖아.
네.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가 대장 노릇을 해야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딸입니다. 그럼 얘가 누구 노는 거야? 장녀 역할하거나 장남 역할하는 거 장묘, 좌우묘의 띠가 그런 거고, 인신사의 띠는 뭐냐? 두 번째로 태어났는데 인신사해가 태어나면 장모가 잘 안 되는, 그러니까 첫 번째가 안 되는, 그러니까 두 번째 띠가 인신사해가 나잖아요. 그러면 첫째가 안 되는 경우 수가 있어요. 그건 또 무슨 이해해요? 좌우묘의가 낫잖아.
네.
인신사해는 하나를 진술충미하고 의미는 틀려요. 잘 나가는 놈은 하나를 어떻게 해야 돼요? 꺾고 얘가 커야 돼요. 그러니까 인신사해는 뭐냐면 너희 집안을 일으켜야 되는데 어떤 경우냐, 하나를 짓밟고 일으킨다라는 뜻이 있어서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게 포괄적인 의미로. 이해가 되는데 이런 얘기는 이제 이런 거예요. 이런 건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그런 걸 얘기하면 야, 사주를 보고 얘기해야지 그걸 갖고 얘기하는 이렇게 얘기하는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이게 거의 잘 맞아요. 이것도 잘 알아두시면 좋긴 해요.
그럼 인신사회생은 두 번째 자식을 만약에 인신사회생을 낳았을 경우에는 첫째를 짓밟고 올라간다.
그러면 별로 안 좋죠. 조금 짓밟고 올라갈 수 있다가 되는 그런 특징이 있죠.
특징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좌우명에는 네가 대장이니까 네가 집안을 다스리거나 일으켜야 된다 이런 뜻이 있죠.
네. 네.
그러면 아까 그 인호술생 있지 않습니까?
아, 인호술생이 아니라니까.
두 명 다.
그러니까
아니, 아까 진술충이 좌우명 신사에 다 했어요.
자, 진술충미는 뭐라 그랬어? 집안에 누군가를 어떻게 해야 돼?
집어 삼키는 사람.
이렇게 하는 거고. 만약에 자기 첫 대운이 을목대운이면, 첫 대운이 뭔지 알아요?
첫 번째 올려요.
대운에서 첫 번째 대운이야.
네.
내가 막 태어났는데 을미부터 시작하는, 예를 들면 이런 경우란 말이에요. 이런 경우는 을목대운이 태어나면 반드시 초상이 나요. 애를 낳는데 첫 애 대운이 첫 대운이 을목이야. 그러면 을목은 뭐야? 뭐를 뚫고 나가?
땅.
땅을 뚫잖아. 그러니까 을목대운이 되면 얘가 대운은 을목대운이야. 그러면 대운을 을목대운이야. 혹시 얘 태어나면서 누구 돌아가셨어요? 이렇게 물으셔도 된다, 된다. 어? 그리고 진술충미 자체는 누군가를 망하게 한다. 이건 망하게 한다. 그러니까 얘가 태어난 순간 아버지 사업이 망했어요. 쉽게 이야기하면 이해하죠? 그다음 인신사회가 나면 이후에 자식 있어요? 오빠 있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오빠는 형제 있어요? 그럼 얘가 좀 힘들어질 수 있어요.
음,
이해하죠? 근데 좌우묘가 나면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얘가 대장입니다.
음,
얘가 대장이니까 얘가 되면 얘가 책임을 맡아야 됩니다. 큰 어른입니다. 막내라 하더라도.
음.
이해하죠?
꼭 집안 가정에서만 대장 역할을 하나요? 다른 사회 조직에 나가서도.
사회에서도 좌우묘는 그런 역할이 강하죠.
음,
사회에서도. 사회에서도 그게 강하죠.
띠는 다 그렇다는 거야. 좌우 묘 띠는 다 그렇다는 거야.
그렇지. 이게 내년판이잖아요. 그죠? 내년판. 본명성 1은 누가 있죠? 본명성 1은 내년에 누가 있냐면 이게 뭐야? 90년, 그다음에 81년, 72년, 63년. 이거 지난번에 한 건데 내가 다시 한번 하는 거야, 이거.
네.
이게 여기는 93년, 이게 84년, 75년. 여기 본명성 7이야. 7. 7에는 93년, 84년, 75. 본명성 1은 90, 81, 72, 63.
근데 내년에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깨지죠?
깨져요.
내년에 결혼할 사람들이 누구야? 결국에는 93, 그 다음에 75, 84인가? 84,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뭐야 이게? 90, 81, 72, 63. 이게 결혼할 사람들의 결혼운이 있는 거. 이게 뭐 재혼이든 뭐 3혼이든 5혼이든 관계없이 이성운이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93년, 6, 93년, 75년, 무슨 소리야, 뭐야 이거?
84년.
84년은 중매를 하는 거죠, 그지? 여기 중매궁이니까 이게 중매가 돼, 안 돼?
안 돼요.
이게 중매가 잘 안 돼. 이때 내가 누굴 중매를 씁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생겨, 이게. 근데 잘하면은 좋은데, 이게 이때는 서로 간에 속이지 말고 잘 해야죠. 서로 간에 잘 대화를 통해서 결혼궁을 성립을 시켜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결혼할 상대를 내가 찾아요라고 했을 때, 내가 예를 들어 93년생이 결혼할 상대를 찾을 때 누굴 찾아야 돼요? 얘가 찾을 때 누굴 찾아야 돼?
예.
얘를 찾아야지. 이해하죠? 얘가 결혼궁에 와 있으니까.
예.
무슨 뜻인지 알죠? 그러니까 얘 93, 84, 75가 결혼을 하려고 해요 라고 했을 땐 이 순간에 들어있는 사람들을 선택을 하면 결혼하기가 그나마 원활한 거고, 거꾸로 여기 있는 사람들이 결혼을 원했을 때는 누굴 찾아야 돼? 이쪽 사람들을 원해야 그나마 되는데 이게 깨질 수 있다는 확률이 높다가 되는 거죠. 높다.
사는요?
어?
사.
4. 여기도 결혼은 할 수는 있죠. 결혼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원래는 뭐예요?
안 좋게 뭐 만나는 그런 거
임신해서
이거는 임신이잖아. 임신. 임신. 근데 여기는 나쁜 거에 좋은 거야.
나쁜 거예요.
별로 안 좋게.
결혼궁 자체에서는 100점이야.
아, 임신해서? 자식궁이라 이거 자식궁이잖아요.
<laughs> 자식궁이라서 사도 할 수는 있어. 근데 여기는 이제 이런 거잖아. 이게 남자나 여자나 이궁으로 가면 하체가 발달을 해. 하체가 동하는 거지. 그러니까 뭐 무슨 생각이 자꾸 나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지. 여기도 결혼은 할 수 있어요. 사도. 근데 여기는 이제 뭐라 그래. 흔히 말해서 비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도 결혼궁은 가능해. 사도.
임신해서 결혼한 사람도 있어.
간단하게 감궁에 빠지는 거네, 그럼.
그렇죠. 여기 물방에 가는 거지. 가서 이제 결혼을 하려고 해요. 그럼 아, 더 좋다. 이게 여기보다는 이게 낫겠죠. 이것보다는 이게 더 낫고 편하고 뭐 재밌고 이런 형태가 되니까 다 그러니까 7, 4, 1 얘네들은 결혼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 여기만큼은 깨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있는 건데 이제 원하면 이제 1, 4인 사람을 선택을 해서 결혼을 성립을 하면 좋다가 되는 거죠.
좋다.
팔이 중방에 있으니까 그게 여관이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여관이죠.
그러면 이미 중방에 들어와 있으니까 사전에 이미 하거나 그런 관계를 가진 사람들.
예. 임신했다. 이다지. 왜?
예.
왜냐하면 팔이 깨졌으니까. 여기 깨졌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임신했다 어떻게 된 거야?
유산.
유산이죠, 유산. 높았는데 깨진 거니까. 무슨 뜻인지 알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년은 원래 내가 임신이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요?
안 된다.
안 돼.
안 돼요.
임신하시면
그러면 소개팅보다는 알고 있던 기존의 인연들이 이제 결혼을 하려고 하는 입장에 모양새들이 더 많겠네요, 그러면.
예. 어쩌면 그게 더 많겠죠. 어쩌면. 이해하죠? 그러면
선생님, 그 오 저기 뭐죠?
예.
간궁에 대충 맞아하고 이 대충 맞았잖아요.
예. 네.
그러면 오 입장에서 곤궁이 오 입장에서도 여자가 깨지는 거예요?
여기서 여자가 깨지냐?
예.
깨지잖아요.
대충 맞으면은 그 상대 쪽으로 다 둘 다 깨지는.
여기가 다 깨지는 거지. 내년에 여기가 다 깨지잖아. 여기가 이 대충으로 여기 다 깨지잖아. 내년에는 이것도 했어요. 내년에 이혼할 확률이, 이혼하는데 누구 때문에 이혼한다 그랬어요?
여섯
그 여자 때문에 이혼하고 남자는 어디 간다 그랬어요?
해외
밖으로 나간다 그랬잖아요. 도망간다. 여자가 세서 나갑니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죠? 그 얘기 했어요.
그럼 미리 남자
그러면 남자가 나가는 형국이니까 6이잖아요.
네.
그렇다면은 저게 이제 정부가 될 수도 있다면 기업으로 보자면 큰 대기업들이 해외로 많이 빠져나갈 수도 있다라는 모양새도 취하나요?
네. 그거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그 얘기 했죠.
스님은 모르시지.
아, 내년에 대기업이 다 나가죠. 대기업이 나가고, 아, 무술이라는 글자가 뭐가 주로 들어가는 글자죠? 뭐가?
화.
화, 태양이 그 들어가는 글자란 말이에요. 그럼 더 밝은 곳이 없잖아. 이제 어둡다. 이게 더 내 할 게 없다야. 할 게. 그러니까 내년에 대기업이 떠납니다. 이유는 더 이상 한국에선 할 것이 없다야, 없다. 무토!
서민들만 힘들어지는.
내년은 어차피 2대2 대충이니까 서민은 어렵죠. 배고프고 힘든 사람들이 내년에 더 많고, 내년에 원래 8이라는 자체가 개혁이고 폭동이기 때문에 내년에 아마 많은 문제가 일어날 겁니다. 이 얘기를 제가 매번 했어요. 내년에 많이 힘듭니다. 이인 사람들은 이민생 같은 경우에 제가 최근에 아는 사람이 있는데 호랑이 떼요. 아, 돈 많은 사람인데 여자가 있네요. 그래서 내가 그냥 있지. 사주 안 보고 어떻게 하니? 그냥 생각이 그래. <laughs> 내가 생각이 그래. 그렇지. 그럼 어떻게 되냐? 내년에 곤욕을 치러야지. 곤욕을 치러야지. 왜? 이 대충이잖아. 이게 집안이 깨진다야.
예.
이혼을 할 수 있다가 되는 거야.
근데 선생님, 제가 한마디 여쭙고 싶은데, 그러면 이제 이가 여자라고 치면, 그럼 저렇게 깨졌으니까, 남자하고 미리 예방 차원에서 좀 이렇게 떨어져 살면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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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좋죠.
예?
그러면 좋지.
아, 그게 우리 며느리 숫자야. 그럼 아들하고 좀 떨어져 살.
넘어갈다 콱.
그러면 1, 1, 2잖아요. 1, 2.
뭐 어디?
2가 파사를 아니 안 팔아. 2가 1, 1, 2잖아요.
예.
1. 1이 7이 7에 있으니까.
예.
그러면 이혼과 관련되지 않은 사람들은 병고가 올 수도 있나요?
내년에 병 온다고 했어요.
아.
그 얘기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했죠? 그 수술할 수 있다, 없다?
일이 병.
여기가 원래 수술자리라 본명성 일이 여기 옵니다.
예, 그 자리가지. 예, 수술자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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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아, 수술할 수 있습니다. 칼 대라.
아, 처음 나쁜 자리만 우리 애들이네.
여기를 그러면 감궁이 일이 거기 태궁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럼 안 보이는 데가 아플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나?
뭐가 여기 4? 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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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아니,
1?
예.
태궁, 태궁.
태궁 어디야 여기?
거기 태궁이잖아.
일이 태궁으로 갔으니까 예.
1이 1로 갔으니까 아 그건 아니, 그건 아니, 그건 아니야.
안 보이는 데가 아플 수 있다. 그건 아니고.
제가 하는 얘기가 너무 깊이 가지 마라.
예.
내가 그 수없이 얘기를 해.
아,
그거 그냥 뭐 내가 이렇게 가니까 나도 가본다고 가봤자 안 된다요. <laughs> 안 된다.
일이 어둡고 안 보이는 곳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어.
그건 아니야.
그래서,
그냥 수술한다. 돈 나간다.
어.
어머니 여기 가잖아요.
네.
돈 쓰면 돼요.
아니, 썼어요. 그때 갔을 때. 그래서 3 있잖아요, 선생님.
<laughs> 네.
3하고 2인데 3도 올해 바람 날 수 있잖아요.
3.
예.
3은 내년에.
내년에.
내후년에.
감궁으로 갈 때.
아, 여기 있잖아. 어머니 여기 있는 거는 들통나는 거예요.
예. 아.
여기는. 이게 소문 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럼 내가 저 며느리하고 아들하고 둘이 문제가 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그거는
음. 아, 그 공부하니까 우리 식구들부터 다 자꾸.
모르는 게 다, 모르는 게 약이라니까.
예.
<laughs> 모르는 게.
아니, 그리고 걔네들이 대운이 또 그런 대운이 온다니까. 그러니까 그게 내가 곤두서는 거지.
아휴.
아파맞지 않고 파맞지 않으면 오히려 문서나 원하는 것의 길로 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기는 하죠.
근데 이제 며느리 궁이 너무 나쁘니까.
근데 남자가 주도권이라고 하니까 왜냐하면 남자는 여자 속에서 사는 입장이니까 만약에 여자가 그게 이제 반대되는 현상이면 그런데 지금 형태는 남자하고 막 뭐 좋아.
응. 근데 일주일에 나한테 와서 이틀을 자고 가요. 왜냐면 노인네들만 못 둔다고 우리 아들이 이틀을.
그러면 괜찮죠. 근데 무조건 이궁에 간다고 해서 이별이 아니라 이것이 길로 봐서
아니, 그러니까 나쁘니까 또 저쪽이 가정이 깨졌으니까 이 궁이 깨졌으니까.
그거 적어요?
예.
이달하고 다음 달만 그런다고 그러지 않았나? 세게 들어오고 그러고 좀 나아진다고 하지 않았나? 그러지 않았나?
그래서 아들이 와서 좀 있으면 낫지 않을까. 지금 지네 집을 버리고 나가서 사는데 뭐 지네 집을. 아이 그놈의 애 학교 때문에 그냥 나가서.
어머님이 저한테 물었어요.
예.
지금 이 시간에.
예.
예,
푸는 건 여러분이 푸세요. <laughs> 지금 물으셨어요.
알겠습니다.
그냥 이거 보셔라, 보셔라. 지금 어머님 물었잖아. 우리 애들이 어떻게 될 거냐.
예.
금전적 손실이 크다.
어? <laughs> 그렇죠. 지금 어머님이 저한테 질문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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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애들이 어떻게 되겠냐.
예, 예, 예.
그죠? 이게 이 답이에요. 지금 이 답.
음.
적어요. 5, 7, 4, 2,
구대충이네.
안파. 팠을 때 어디 갔어? 6, 6 대충. 7, 7, 9, 9 대충 4, 2. 근데 음식.
돈 나갈 일을 자꾸 연구하는 거라고 볼 수 있지 않나요?
지금이요? 지금이요?
자식들이.
보세요. 7, 5, 9, 9 대충 3, 5 안파. 팥살. 여기 안파. 여기도 팥살이네. 4, 2.
아니다.
여기도 안파.
지금 거기에 너무 많이 깨져갖고 내가 그런 거예요.
시가 뭔 시야 지금? 지금 50.
돈, 돈.
50? 무슨 운이야? 결혼.
본명성이 뭐라 그랬죠? 어머니?
저기 아들은 3, 며느리는 2,
3, 2. 며느리가 2래요.
신해생이에요.
그럼 며느님이 며느님 아드님이 이제 아드님이 3이고 2고.
예, 경술생.
지금 이제 어머님 물으셨어요. 자, 뭐라고 답하실래요?
아들 3은 이궁에 5랑 같이 있어서 안 좋고, 그 다음에 여자 며느리 있는 저기
자, 1하고 중궁에 뭐야, 중궁. 또 이제 또 이상한 소리 하기 시작하니까 내가 중궁에 1이 뭐야, 중궁에.
81
할머니가 애기들
중궁에 뭐야, 중궁에 1.
81
그럼 1하고 8이야. 그럼 뭐야? 1이 뭐야?
자식.
자식,
다시.
8은?
노인, 어머니,
그치, 저거는 보면은 노인으로 봐야 돼.
노인, 그렇죠.
네.
어머니가 보시는 게
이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애정을 물었어. 1하고 8이야.
그럼 애정이 왔다 갔다 해 못해?
못해요.
못해요.
못하지.
그럼 소통을 해 안 해?
안 해요.
안 해요.
그럼 애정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그죠? 이게 답인 거지.
네.
그럼 이제 왔을 때, 아, 조심하세요. 잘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여자가 어디 있어요?
강궁에
감동이요.
간궁 안파 맞았어요.
그럼 여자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이사야.
거래를 깨고 싶고
거래 깨졌어. 그쵸? 내가 어떻게 할까? 할까? 이렇게 흔들릴 수 있다. 흔들릴 수 있다.
음, 음, 음.
흔들릴 수 있다. 흔들릴 수 있다. 아들을 보니까, 아들 남자를 보니까, 이제 남자를 보니까 또 어디가 있어요?
저기 2,
남자.
6에 2.
3, 5 오강살 같이 있네.
3, 5, 6, 8. 그 다음에 남자는 6하고 8하고 있어요.
네.
그죠? 그 다음에 4하고 6인데 안파야.
네.
그러면 4하고 6이 안파면 또 뭐예요? 애정이 어떻게 되는 거야? 애정이.
막혔어.
막 안 좋아요.
애정이 깨졌지, 깨졌지.
네.
그럼 사실은 지금 어머님이 이렇게 물으셨을 때 부부 사이는 좋으세요? 이렇게 물을 수밖에 없지.
안 좋아요.
안 좋아요.
깨졌죠?
예.
소통을 못하네요. 잘 얘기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러면 또 누가 그래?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 그거는 관계없다. 나는 항상 그건 관계없고 두 분 사이가 조금 위태하니까 조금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많이 도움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답인 거야. 이해하죠? 그 다음에 자, 중국의 8하고 1이야.
네.
8인데.